여러분 안녕하세요. 장마 기간 중에 이렇게 맑은 하늘을 우리가 오늘 하루 볼 수 있네요. 내일부터는 또 비가 엄청 온다고 하는데 제가 저희 집에서 출발하기 전에 고단봉을 찍고 오고 싶었는데 네, 살짝 놓치는 바람에 이렇게 카메라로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오늘 주일 네, 아침 일찍 하우스 문만 열어놓고 이제 가려고 했는데 여기 와서 햇살 어, 이렇게 일부분 받는 아이들 보니까 너무 사랑스럽고 예뻐가지고 입에서 그냥 찬양이 절로 나왔습니다. 금왕성 꽃이 지금 꽃망울들이 많이 맺혀 있지요. <laughs> 햇살 받은 얘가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탱탱하니 <laughs> 진짜 예쁘지요? 조명과 우리 시선을 받으면 안 예쁜 다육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전체적으로 대충 보면 그렇게 예쁜 다육이도 없는 것 같습니다. 사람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그지요? 대충 보면은 마음 없이 대충 봤을 때 매력을 끌 수 있는 사람이 몇 되겠습니까? 근데 마음으로 이렇게 바라보면 예쁘지 않은 사람이 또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아이들도 제게 와서 참 많이 컸어요. <laughs> 마더스 가든에 이름표 뭐 여러 가지 할 게 너무나 많은데 오면 손에 잡히는 것부터 먼저 하다가 보면은 자꾸 이렇게 뒷순서로 밀리는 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딱 계획적으로 딱 해가지고 하면은 되는데 아무래도 혼자 이것저것 돌보다 보니까 조금 한꺼번에 어떤 체계를 갖추기가 참 어렵네요. 요즘 더워서 차광막을 열심히 치지만 또 요런 아이들한테는 햇볕이 좀 필요해서, 그죠? 햇볕이 있는 아이들의 인물하고 차광막 속에서 자라는 아이들의 인물하고는 너무나 많이 차이가 나니까, 어, 햇, 강한 햇볕을 이래 피해야 하는 아이들의 어떤 그 조건하고 또 햇볕이 좀 들어와야 되는 아이들의 조건하고 분리해서 어, 화분 배치를 시키는 것이 가장 첫 번째 해야 할 일인 것 같습니다. 아메치스가 색깔이 정말 곱지요. 아메치스 색깔이 정말, 네, 요즘 붉은기를 잘 볼 수 없는 이 시기에 아메치스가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네요. 네, 진주 목걸이 루비 앤 네크리스입니다. 네, 뉴엔의 진주, 뉴엔의 진주. 제가 라울을 분갈이 하면서 생수병에다가 이렇게 했거든요. 그런데 생각보다 <laughs> 생각보다 네, 잘했다고, 아, 너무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또 이게 한 손에 탁 잡혀가지고, 한 손에 이렇게 탁 잡히거든요. 탁 잡혀가지고 똑같은 생수병에 이렇게 크기를 똑같이 해가지고 잘라가지고 요렇게 하니까 처음에는 뿌리 내림이 조금 불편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이 아이들이 자리를 잡으면서, 어, 이끼를, 이끼를 이, 이 내면에, 이 투명 내면에 이끼를 이렇게 자기들이 스스로 이렇게, 어, 그, 그 분포가 되더라고요. 이끼가. 그러니까 이 내, 이 안속의 뿌리는 또 이렇게 깜깜한 조건이, 뿌리 내리는 조건이 예, 갖추어지는 거지요. 식물들이 보면 전부 그 환경에 맞게 다 이게, 어, 사람보다 더 어쩌면 그 자연의 지혜, 자연의 어떤 그 흐름을 잘 파악해서 자기 스스로 또, 예, 그 조건들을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영상 보정 없이 바로 올릴 건데 혹시 조금 불편하거나 미비한 점이 있더라도 여러분 너그럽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 보면 요 위에가 지금 요 위에가 어 지금 이렇게 차광막 그 보온덮개 있는 자리니까 아무래도 여기는 그늘이 좀 많이 지잖아요. 그늘 있는 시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은 이 잎이 어 초록색으로 쭉쭉 뻗는 크기 성장 위주로 하고 있는 아이들의 모습이 확연하게 보입니다. 저쪽 편에 이 중앙 통로에 있는 아이는 보랏빛이 아주 많거든요. 그래서 크기 성장 위주로 해야 되겠다 싶으, 싶고 푸르게 일단 좀 체력을 키워야 되겠다 싶으면 그늘이 많이 있는 곳에 배치시키시고요. 아, 크기보다 색깔과 어, 모양을 짱짱하게 예쁘게 만들어야 되겠다 싶으시면 햇빛이 주로 많이 어, 드는 곳에 배치를 시키시는데, 어, 지금은 장마철이라서 크게 그것을 생각하지 않지만 어, 한여름에 뜨거운 햇볕에는 또 얼굴이 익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따로 신경을 쓰셔가지고 그 햇볕이 비치는 시간과 그 오전 햇볕을 주로 하시고 정오와 어, 서양 햇볕 지는 해는 조금 가려주시는 그런 방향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에보니 철한데 한 몸에서 이렇게 많이 분리를 시켰고요. 그리고 활착이 잘 되다가 얘는 너무 말라버렸네요. 얘는 너무 말라버려서 가버렸어요. 이건 뽑아야 되겠어요. 그래도 자리 잘 잡았었는데 아깝네요. 이렇게 어제 물을 조금 줬고요. 날씨가 흐리고 기온이 걱정되지 않아서 조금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라디칸스 키우실 때 라디칸스가 이 얼굴하고 이 얼굴하고 이 얼굴하고는 많이 다르지요. 이 얼굴이 훨씬 예쁘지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자리를 잡고 나서요, 이 윗부분을 다 커팅을 시켜요.
다 커팅을 시키고 이, 이 부분은 또 이제, 어, 그 새로 뿌리를 번식시키시면 그 밑에서 양 사이드에 이렇게 자구가 올라오면서 아주 빡빡하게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요게 이제 가을쯤에 붉은 빛으로 이렇게 대가 싹 붉으면서 또 이 아이들도 물이 들면 정말 정말 사랑스럽답니다. 그리고 어, 늦겨울 초봄 이월 달쯤에 하얀 꽃을 피워 올리는데 그때 진짜 라디칸스의 제대로 된 멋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 살구미임금 예뻐라. 살구미임금도 종류에 따라서 또 빛의 어떤 그 반응 그 하는 그 세포에 따라서 요렇게 노랗고 파란 기운에 어, 청색 기운의 어떤 이 그 모습을 보이는 게 있는가 하면 또 햇볕에서 또 좀 잘, 잘 굳혀진 아이들은 요렇게 핑크빛으로 살구미임금이 같은 종류라도 어, 반응 색깔이 다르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요거는 요거대로도 참 사랑스럽지요. 귀엽지요. 얘는 올금이지만 이 옆에 있는 모주의 그 초록의 어떤 이 양분을 나눠 먹고 예쁜 얼굴 잘 유지하고 있네요. 요거는 제 거는 아니고 여기 김 선생님 건데 방울복랑 진짜 짱짱하게 잘 컸지요. 하나도 무르지 않고 이번 장마 동안 아주 그냥 잘 컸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 위에 다이, 이 위에 다이로부터 그늘이 아주 이렇게 잘 해서 어, 완전한 그늘은 아니지만 이 차적인 빛만 들어오는 이런 어, 공간에 예, 배치시키셨어요. 예쁩니다. 네, 이 원종방울 복랑금은 어, 가로 세로 이십오 센티미터 플라스틱 분입니다. 가로 세로 이십오 센티미터 플라스틱 분에 한 번도 커팅하지 않고 이렇게 쭉쭉 자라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위에 꽃대 한번 정리했네요. 꽃대 한번 정리한 적이 있고 완전히 숲을 이루었습니다. 네, 오늘 아침 너무 상쾌해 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네, 열었는데 여러분 오늘 즐거운 하루, 보람 있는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마더스 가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